O A B C D K B A K D K A K B A K D K A B A K K D K A K K D K D K K K K A C K D E A K A K K K A Jessica 아니 Jessica dog E I E I Jessica Jessica dog dog E I E I O Jessica dog dog E I E I O 빙 빙 빙 빙 빙 빙 빙 cow jess 웨디 웨디 에스 가이 dog dog E I E I O 웨디 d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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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I E I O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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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디 가이 dog E I E I O 웨디 dog dog 제스 카이 dog E I E I O
제목이 뭐야?
제스 컬리 E I E I O 제스 커리 E I O 제스 커리 E I O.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이거 다 해놔봤어. 오늘 크리스마스. 엘로카 디끄디끄 이야이야오. 영어 하는 거야. 이건 영어는 인사하는 거야. Hello 이렇게 인사. Hello, bye. Hello, bye. Can you 이거.
어? 그건 뭐라고? And you? 이거는 뭐라 그랬지, 소민아?
이거 엄마한테 줄 거야. 보지 마.
응, 알았어.
아빠 너 이거 해.
응.
응. 음, 뭐 진짜 뭐였더라. 아, 맞다.
그건 뭔데?
색칠하기야 재밌는 건데. 이건 아빠 못해.
음, 왜?
이건 나만 할 수 있어.
왜?
아빠는 유치원 안 가잖아.
맞아.
유치원 가는 사람만 해야지.
왜?
내 마음이니까. 원래는 내 마음대로. 이거는 내 거니까.
왜?
아빠 거, 아빠 것만 해야지. 내 거를 하면 안 되지.
왜?
왜냐면 친구 걸 뺏으면 안 되지. 이 친구는 싫어해. 싫어할 수도 있고 안 싫어할 수도 있어. 원래는 친구 마음이니까. 그래가지고 그래.
원래 친구들은 그러거든. 자기 자신을 이용해서 혼자서 하려는데 친구가 뺏는 거야. 원래는 그래. 에스 뜨고 뜨고 에브리 뜨고 뜨고.